의정부시는 수익성이 낮은 취약 지역에 서민 생활 안전을 위해 가스 공급 시설을 설치해 오고 있는데요.
우선 주민대표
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올해 십일월까지 의정부 교도소 삼거리부터 흑석마을 총 오천이백이 미터 아흔여덟 세대의 도시가스 공급 공사가 완료됐습니다.
주민대표 사십여 분을 모시고 주민협의회를 개최하였습니다. 입니다. 이천십육 년 삼월 몇 푼 사는데 백 프로 시기가 시공격도 정말 여기 천지개벽되는 일이 생겨요.
지난 일 일 송산일동 흑석마을 회관 앞에서 이를 축하하는 가스 통입식을 개최했는데요.
그러니까 있도록 예정하고 있습니다.
시 관계자와 흑석마을 주민들이 모두 모여 도시가스 공급을 축하했습니다.
우선 흑석마을 가 또 날 겁니다. 도시가스도 들어오고 마시엔터 가시면서 굉장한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.
흑석마을에 도시가스가 안정적으로 공급됨으로써 주민 생활 편의를 도모할 수 있음은 물론 사용이 편리한 청정연료를 사용함으로써 자연 친화적이고 쾌적한 녹색 환경도시로 거듭 발전해 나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그래요? 백삼십 밖에 안 돼요? 그럼 이분들이 가면 압니다. 우리 박준철 의장님, 아, 또 우리 네.